저는 글쓰기 재능을 타고나지 못했어요. 어, 말하기도 나이 쉰이, 쉰 살 넘어서 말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제 평생 한 이십칠 년 동안 글 쓰는 일을 했어요. 그것도 남의 글을 쓰는 일을 했거든요. 어, 그러면서 제가, 어, 아, 이런 방법이 있구나 이렇게 깨달은 방법들이 있어요. 일종의 기술이죠. 그래서 저같이 이 재능을 타고나지 못하신 분들, 또 뭐 독서를 많이 안 하신 분들도 오늘 이 강의를 들으면 아, 저런 방법이 있구나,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아, 이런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열두 가지 방법 중에 첫 번째 방법은요, 예, 눈치로 쓰자입니다. 저는 그 눈치가 빠른 사람이에요. 눈치를 잘 보는 사람입니다. 음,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요즘에도 아내랑 산 지 지금 한 삼십 년 됐는데요. 밥을 안 먹고 들어와도 어, 밥 차려줄까 그러면은 아내 얼굴부터 봐요. 어, 그래서 얼굴 상태가 안 좋으면 그냥 먹었다고 그래요. 제가 배고프고 이런 건 관계없어요. 어, 그래야 마음이 편해요. 음. 저는 집에 뭐 통닭 같은 거 시켜도, 음, 닭다리는 안 먹어요. 어, 그건 아들 차지거든요. 그거 날름날름 먹으면 눈치 없는 거예요. 음. 저는 어쨌든, 음, 눈치가 아, 좀 빠른데, 눈치가 빠르다는 의미는요, 첫 번째로 음, 읽기 듣기를 잘한다는 거예요. 읽기 듣기. 남의 말을 말귀를 잘 알아듣고요. 생각을 읽으려고 해요. 저는 아내랑 그 연애할 때도 만나면 아내 말보다는 옆좌석에 하는 말이 궁금했어요. 옆좌석에서 하는 말을 나도 모르 어느샌가 그 소리를 듣고 있어요. 아, 그래서 나중에 조직에 가서도 글을 쓰는데 윗분이, 어, 이렇게 이렇게 써라 그러면 그렇게 말하는, 어, 의도라든가 목적이라든가 취지라든가 배경이라든가 맥락이라든가 이런 걸 잘 읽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윗분이 그거 있잖아, 그거 옛날에 그 얘기한 거 있지? 그거 가지고 간단하게 그렇게 써. 그러면 예, 그러고 나서, 어, 그걸 찾아내려고 해요. 음.
그리고 눈치가 빠르다는 건요, 읽기 듣기 능력만 있는 게 아니고 음, 나한테 말한 사람에 대해서 그걸 맞춰주려고 해요. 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싶을까, 어, 그걸 읽어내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칭찬받으려고, 잘했다는 소리 들으려고, 안 혼나려고 끊임없이 눈치를 보는 거예요. 잘 맞춰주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그냥 나답게 사는 게 아니고 어, 상대에게 나를 맞춰줘서 그 사람에게 좋은 평가를 받으려고 노력하는 거죠. 계속 그러다 보니까 어, 남의 글을 쓸 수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눈치가 빠르다는 것은 그런 점에서 어떤 면에서 그 관찰력이 있고 공감력이 있다고도 할 수 있어요. 음. 그렇게 봐야 어, 사람의 마음을 읽으려고 해야 어, 내가 맞춰줄 수 있으니까. 계속 저는 이제 그 글을 쓴 게 아니고 어, 말을 듣고 어, 생각을 읽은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직에서 글을 쓰건 어, 뭐 다른 글을 쓰건 그 독자를 읽으려고 그러고 또 그 독자가 원하는 걸 들으려고 하면 이제 글이 써져. 저는 글을 쓸 때 예를 들어 대통령 글을 쓸 때 대통령의 소리가 들렸어요. 이렇게 쓰고 있으면 대통령이 아 됐고 우리 결론이 뭡니까? 하거나 아니면 쓰고 있으면 아 다짜고짜 무슨 말이에요? 찬찬히 좀 얘기해 보세요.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죠. 그게 이제 눈치로 쓰는 겁니다. 음, 방법은 유심히 그 사람의 말을 듣고 그 사람을 보는 거예요. 유심히 보는 거죠. 그냥 여벌로 보지 않고 유심히 보고 귀담아 듣고, 어, 직장에서 글을 쓰건 어디서 글을 쓰건 이게 이제 제가 말하는 첫 번째 눈치로 쓰자고요. 근데 문제는 눈치로 계속 쓰면요, 어, 정신 건강에는 안 좋습니다. 아, 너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거의 그 사람의 빙의 돼서 쓰거든요. 내가, 내가 아니고 그 사람에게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아, 그 사람이 돼요. 그 사람과 같이 생각하고 어, 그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을 찾아내고 이런 거기 때문에 별로 제가 권하고 싶은 방법은 아닙니다. 말해보고 써보세요. 저는 요즘에 그 기고문을 이제 연재를 하고 하는데 그 연재를 할 기고문 내용에 대해서 늘 아내에게 먼저 말해봐요.
집에서 말하면 안 듣죠. 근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차 탈 일이 있거든요. 어, 차를 타고 가면서 이번 주에 내가 이런 주제로 글을 쓰고 싶은데 음, 한번 들어봐. 말이 되는지 재밌는지. 그래서 말을 해봐요. 보통 뭐 차를 타면은 최소 삼십 분, 사십 분, 한 시간 가까이 타야 되니까 오가며 계속 말을 해보는 거죠. 근데 말을 해보고 쓰면서 제가 알게 된 거는 말을 하면은 생각이 나요. 말을 막 하다가 처음에는 몇 마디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근데 말을 하면 말이 말을 낳아요. 꼬리를 물어요. 그래서 내가 말을 하면서도 아, 이 말은 괜찮은데 한 것은 와이프 보고 그건 좀 메모해줘. 응, 그건 좀 메모해줘. 이런 단어로 메모해 놓으면 내가 나중에 알 수 있으니까 이렇게 메모해줘 그래요. 그러니까 생각이 나는 거죠. 그리고 말을 계속 하다 보면 나중에 돌아올 때는 생각이 정리가 돼요. 아, 이렇게 쓰면 되겠구나. 여러분들 자녀분 계신 부모님들은 아이들 혼낼 때 처음부터 뭘 정리를 딱 해서 혼내지 않거든요. 너 좀 앉아봐. 화가 나서 그렇게 시작하거든요. 근데 하다 보면 말이 길어져요. 아이 입장에서는 잔소리인데 할 말이 계속 생각이 나요. 그러다 어느 순간 되면은 정리가 딱 됐을 때 엄마가 뭐라 그러냐면 엄마 말 알아듣겠어? 그러죠. 그러면서 첫째, 둘째, 셋째 이거야. 근데 그 첫째, 둘째, 셋째가 처음에 없던 거예요. 말하면서 정리된 거죠. 그러니까 말은 그렇게 정리하는 힘이 있어요. 그리고 말은 말하는 상대가 앞에 있기 때문에 그 반응을 실시간으로 알 수 있거든요. 이 말을 재밌어 하는지 지루해 하는지 그 반응에 반응하면서 말할 수 있어요. 재미없어 하면 그 말은 그냥 건너뛰죠. 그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반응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글은 반응이 뒤에 나타나요. 쓸 때는 내가 반응을 알 수 없죠. 어, 나중에 누군가가 글을 읽고 반응이 오는 거죠. 근데 말은 반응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말해보고 글을 쓰면요, 나중에 반응이 없던 것은 안 쓰게 돼요. 반응이 좋았던 걸 쓰게 돼요. 쓰면서도 막 혼자 웃고 그래요. 아, 그때 그 사람이 내가 이 말할 때 웃었어. 그러니까 글의 표정을 담을 수 있고, 마지막으로 또 말을 하고 쓰면요, 음, 구어체로 쓰게 돼요. 제 책 대통령의 글쓰기가 그렇게 많이 팔린 거는 청와대를 나와서 오 년간 어, 말해봤다는 거예요. 바로 책을 쓰지 않았고요. 오 년간 어, 사람들을 만나서 책을 쓰려고 말한 건 아닌데 말을 하다 보니 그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말하다 보니까 말을 쭉 했고요. 말의 분량이 한 여덟 시간, 열 시간 되니까 책이 한 권이 되더라고요. 지금 당장 책 쓰시고 싶은데 그런 분들은 말을 계속하면서 말의 분량을 늘려가면 열 시간 정도 말할 수 있으면 그 내용에 관해서 책을 당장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 구어체로 써지기 때문에 읽는 사람이 귀에 쏙쏙 들어와요. 사람이요, 글을 눈으로 읽는 것 같지만 자기 소리를 자기가 듣, 듣는 거예요. 그래서 막 술술술 읽히면 이게 이제 글에 빠져들고 어, 아, 글 좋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 말을 통해서 글을 쓰려면 말을 많이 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저는 대학 다닐 때 아는 게 없어서 친구들 대화에 끼어들지 못했어요. 자신도 없고 이 말하면 막 허접하다고 하지 않을까. 그래서 늘 말은 하고 싶었지만 말을 못했어요. 그러다 친구들이 지들은 실컷 말하고 야, 이제 늦었으니 집에 가자. 그럴 때 막 자괴감이 들었어요. 집에 가는 길에. 그리고 다음에는 말해야지 했는데 또 말 못하고 늘 그런 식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나중에 이제 직장에 다닐 때는 뭐 윗분을 모시면 윗분과 둘이 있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단 둘이. 그때 나도 말을 않고 있으면 윗분의 시간을 그냥 허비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말을 늘 준비했어요. 무슨 말을 꺼낼까? 그리고 밥 먹을 때 누구랑 약속이 있으면 늘 말을 준비해 나갔어요. 제가 이제 아는 것도 적고 독서도 안 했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하지 않으면 말을 못 했기 때문에 오늘 밥 먹으면서는 이런 얘기를 한번 내가 꺼내야 되겠다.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그 말을 늘 해보는 걸 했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의 분량도 늘어나고 그 말이 글쓰기에 이제 도움이 되더라고요. 사실 글쓰, 글쓰기는요, 어, 질문에 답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일기 쓰실 때 음, 자기가, 자기가 자기한테 물어봐요. 오늘 내가 뭐 했지? 어, 뭐 했구나. 자기가 나한테 질문하고 그 답을 쓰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내 생각이 뭐지? 물어보고 쓰는 거죠. 회사에서 쓰는 모든 글들은요, 공, 공직이나 뭐 쓰는 글들은 질문에 답하는 거예요. 내가 아는 걸 쓰는 게 아니고 그걸 쓰라고 한 사람이 궁금해하는 거, 알고 싶은 거, 그 사람의 질문에 답하는 거예요. 야, 그 현황이 지금 어떻게 되냐? 그거 뭐 문제 없냐? 그거 어떻게 해야 돼? 뭐 아이디어 있어? 이런 질문에 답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질문지를 작성할 수 있으면 글을 잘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글을 쓰기 전에 저는 예를 들어 어떤 사안에 관해서 어, 뭘 글을 써야 된다. 그러면 그것에 관해서 뭘 궁금해할까? 뭘 알고 싶어 할까? 그러니까 가려운 데를 긁어줘야 돼요.
되게 등 누구 보고 긁어달라고 그럴 때 그 오른쪽 아래 아래 어? 그래 거기 그거잖아요. 어. 근데 보통 그 질문을 하지 않고 그 궁금한 거하고 관계없이, 사람들이 궁금한 거 관계없이 내가 쓰고 싶은 걸 쓰면 가려운 데를 긁는 게 아니죠. 음. 예를 들어서 내 자서전을 쓰고 싶다. 자기에 대해서 질문 백 개만 해보세요. 질문지 백 개만 만들어 보세요. 내 인생에 가장 영향을 끼친 사람은 누군가? 내 인생의 변곡점은 언제였나? 이 질문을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나밖에 못 하잖아요. 그 질문을 해보고 글을 써라. 음, 누군가 이제 어떤 글을 쓰라고 그러면 저 사람이 궁금해하는 게 뭘까? 뭘 알려주면 저 사람이 맞아, 바로 그거야 라고 할까? 요즘 세상은요, 그 답을 찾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푸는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고 문제를 내는 사람, 아, 답하는 사람이 아니고 질문하는 사람이 필요해요. 왜 그러냐면 인터넷 뭐 검색하고 하면은 어, 답은 다 있거든요. 다 풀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 내는 사람, 질문하는 사람이 결국은 창의적인 사람인데, 이제 그런 사람이 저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제 글쓰기는 항상 독자가 있는 거죠. 어, 일기도요. 미래의 내가 그 글의 독자예요. 어, 언젠가 읽어보려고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글은 이제 독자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글을 잘 쓰려면요, 어, 독자를 위해서 써야 돼요. 독자에게 도움을 주려고 써야 돼요. 독자를 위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요. 이런 강연도 음, 말하는 것도 그런데요. 말하는 것도 내 말을 듣는 사람에게 뭔가 도움을 주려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 말을 잘하죠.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은 첫 번째 그런 말을 찾으려고 하죠. 그런 내용을 뭘 줬을 때 이 사람이 도움이 될까? 고마워할까? 예를 들어서 제가 글쓰기에 관해서 글을 쓰고 말을 한다. 그럼 저는 세 가지를 주려고 그래요. 첫 번째는 글 쓰는 팁, 어, 글 쓰는 방법. 두 번째는 글쓰기 자신감. 내 말을 듣고 내 글을 읽고 나면, 아, 그래? 그런 방법이 있어? 어, 나도 쓸 수 있겠네. 별거 아니네. 이런 자신감. 세 번째는 글을 쓰고 싶은 마음. 그래, 나도 한번 써보자. 이런 것을 내 강의나 글을 읽고 세 가지를 가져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말하고 글을 써요. 근데 거기에 집중하면 글이 써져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으면, 그리고 독자가 그걸 알아요. 아, 이 사람이 나에게 뭔가를 주려고 하는구나. 고마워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강의를 막 벌벌 떨고 막 버벅거려도 그런 마음이 읽히면, 나를 위해서 지금 뭔가를 주려고 하는데 저 사람이 지금 저게 잘 안 되는구나. 그러면 오히려 더 감동받아요. 더 진정성을 느껴요. 더 귀담아서 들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독자를 위하는 마음이거든요. 그럼 위하는 마음만 있으면 안, 있어서는 안 되고, 그 실제로 도움이 되는 물건을 전달하려고 해야죠. 그것도 전달이 돼야 되는 것이고. 그 저도 직장에서 이제 글을 써보면 결국 직장 글쓰기의 독자는 상사분들이거든요. 상사를 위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분이 내 보고서 들고 더 위에 올라가서 윗분한테 안 혼나게 해드려야 되겠다. 칭찬 좀 받게 해드려야 되겠다. 이분 정말 승진도 좀 내가 시켜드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야죠. 근데 그 위하는, 독자를 위하는 마음이 생기려면 기본적으로 그 사람을 좋아해야 돼요. 좋아하지 않으면 위하는 마음이 안 생겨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글을 쓰려면 상사를 좋아해야죠. 독자를 좋아해야죠. 근데 모든 상사는요, 되게 악역 맡은 분들이거든요. 좋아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방법을 찾았어요. 저보다 역량이 아주 뛰어난 상사, 그런 분들이 되게 막 지적하고 막 혼내고 막 이런 분이죠. 그런 분을 만났을 때는 내가 그분한테 배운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막 혼내면, 아, 오늘 진짜 많이 가르쳐 주는구나. 저보다 수준이 좀 낮아. 거의 저한테 이렇게 얹혀가려고 그래. 그런 분을 만나면 그냥 내가 치매 노인 보살핀다. 내가 똥 치워준다. 치워주는 사람이 강자다. 걱정 마십시오. 내가 승진시켜 드릴게. 그런 마음으로. 근데 그 말을 절대 하면 안 되죠. 예, 그런 마음으로 하는 거죠. 직장에서 만약에 이런 걸로 그 상사를 좋아하는 마음을 못 찾으면 그건 떠나셔야 돼요. 직장. 저는 그런 분들 많이 봤는데 겨울바다 해변을 계속 서성이고 있어요. 떠날 용기도 없고 그렇다고 물에 뛰어들지도 않아요. 막상 뛰어들으면 따뜻하거든요. 상사의 품에 딱 안기면 포근해요. 엄마의 품 같아요. 품에 안기든지 바다를 떠나든지 바다 해변을 떠나든지 그러셔야죠. 음, 그래서 이 제가 그 열두 가지 방법 중에 에, 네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이 네 가지의 공통점은 에, 독자와 관계가 있는 거예요.